안녕하세요. 오늘은 해리포터 책 중에 금고 시리즈를 소개할 겸 자랑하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금고 시리즈를 책들을 많이 샀는데요. 거의 다 산 것 같아요. 마법 장소 금고, 마법 도구 금고, 캐릭터 금고, 그리고 생명체 금고를 샀습니다. 그러면 제가 간단하게 책의 내부를 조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마법 장소 금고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빨간색 표지에 안에 보시면 이런 호그와트, 다이애건 앨리 그 외의 곳들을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책들인데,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JK 롤링이 처음에 영화를 제작할 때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설명을 했던, 영화 제작사에게 설명을 했던 그런 그림들도 나와 있어요. 굉장히 퀄리티가 좋아요, 되게. 이런 느낌? 그리고 호그와트의 그림들 해서 그림이 나와 있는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되게 좋은 게 금고 시리즈 책들은 맨 뒤에 이렇게 굿즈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 책에는 이제 다이애건 앨리의 지도가 이렇게 있네요. 지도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책. 두 번째 책은 마법 도구 금고입니다. 마법 도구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학교 서류, 교수 소품, 학생 소품, 퀴디치 관련, 그 다음에 연회장에 있는 그런 소품들 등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요런 거에 대해 이제 우리는 영화가 이제 휙휙 장면들이 지나가니까 자세히 못 보잖아요. 근데 이런 물건들이 자세히 이렇게 사진처럼 이렇게 딱 찍혀져서 나와 있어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캐릭터 금고. 캐릭터 금고는 당연히 영화에 나오는 캐릭터들에 대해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겠죠? 그래서 호그와트 학생들, 교직원, 트리위저드 시합 관련, 그 다음에 파티, 불사조 기사단, 어둠의 세력들, 그 다음에 마법부 가족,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되게 재밌어요. 저는 이제 소설책이랑 영화만 보다가 이렇게 금고책을 보니까 더 이렇게 자세히 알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은 생명체 금고입니다. 이거는 제가 금고 시리즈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책인데, 이렇게 집요정, 그 다음에 부엉이 집배원, 바실리스크 등등등 그런 생명체에 관해서 이렇게 사진과 설명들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 아라고그를 영상에 나타내기 위해서 어떻게 제작을 했는지 이런 과정도 나와 있어가지고 이런 금고 시리즈는 가격이 되게 비싼데 그래도 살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가격이 35,000원입니다. 그래서 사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래요.